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이 독서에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느님의 은사와 소명은 철회될 수 없다. 이 말은 언뜻 들으면 예정론적인 생각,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운명이 미리 정해져 있다라는 생각으로 들립니다. 한번 주어진 은사와 소명이 철회되지 않으면 하늘나라로 불린 이들은 무슨 짓거리를 해도 결국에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고, 반대로 하늘나라에서 시작부터 배척된 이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배척될 것이기 때문이죠. 당연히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게 아닙니다. 잘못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진출해 있는 수많은 개신교의 근원은 칼뱅교입니다. 그리고 칼뱅교는 예정론을 근간으로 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구원받았습니까? 구원받았습니다. 입으로 믿는다라고 고백만 하면 뭔 짓거리를 해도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이 우리보다 세니까, 에? 내가 암만 나쁜 짓 해도 하느님의 은총이 우리를 다시 본궤도로 올릴 것이다. 그래서 믿는다 가기만 하면 된다. 물론 식견 있는 개신교 신학자라면 그렇게 얘기 못합니다. 하지만 적지 않은 소위 말하는 신앙들은 다들 민중신앙이죠. 가톨릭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알고 믿느냐, 모르고 믿는 경우가 더 많고 어중이 떠중이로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들리는 소문으로 믿는 거죠. 야야야, 이러면 된다더라. 어? 야, 금요일날 어? 고기는 안 되고 뭐 계란은 된다더라. 뭐 이런 거. 예. 뭐 다 민중신앙입니다. 민간요법인 거죠. 의사들은 그래 하면 큰일 날 일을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해서 그러면 괜찮다. 야, 아플 때 배 그냥 쓰다듬으면 된다더라. 뭐 이 정도 수준인 겁니다. 여전히 그렇고요. 예. 그 가운데 수많은 성사들이 본연의 의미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어, 너무 방치되고 있습니다. 성사를 제대로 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본연의 목적대로. 그러니 마음이 늘 온전히 깨끗해지지를 않아서 거룩한 것을 즐길 줄을 모르는 겁니다. 진짜 보석을 하나 갖고 왔으면 왜 영화나 이런 데 보면 보석쟁이들이 요 돋보기를 딱 끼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 볼라고. 옛날에는 금을 갖고 오면 어떻게 했어요? 깨물어 봤잖아요. 진짜인가 아니면 그냥 껍데기만 코팅됐나. 그래서 금메달 받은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한다 아닙니까? 옷에는 근데 전부 다 코팅이래요. <laughs> 순금을 안 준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겠죠.
진짜가 식별되어야 되는데 그 식별을 위해서는 식별을 위한 적절한 도구가 필요한데 우리는 그러지 않고 있단 말이죠. 그냥 습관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이 예정되어 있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자유의지라는 것, 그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노력한다는 것, 뭔가 바꾸려고 애를 쓴다는 것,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회개라는 말도 무의미한 겁니다. 뭔 회개를 해요? 원래 정해진 길대로 가는 거지. 모노레일 기차처럼 얘가 무슨 역에서 출발해서 반월당역에 가도록 그 길이 쭉 잡혀 있으면 길 무슨 수를 써도 그냥 가는 겁니다, 얘는. 근데 그렇지 않죠. 심지어 우리 교회는 천국과 지옥을 가르칩니다. 그게 정해져 있을 거냔 말이죠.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스스로 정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옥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지옥이 있는다는 것을 믿지 않은, 믿으려고 들지 않은 사람들이 상당 퍼센테이지를 차지한다고 하죠. 사실 제 친척 형 가운데 한 명도 참 이야기를 하면서 깝깝하던데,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사실은 어둠과 연계된 일이에요. 뭐 자세히 얘기를 드릴 수는 없지만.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야, 하느님 자비롭다, 애가. 다 용서해 주실 거다. 뉘우치지를 않는데 어떻게 용서가 됩니까? 뚜껑을 안 여는데 어떻게 거기 물이 들어오냐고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 신앙의 착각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봅시다. 하느님의 은사와 소명이 철회될 수 없다는 것은 그런 예정론적 모든 것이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건 바로 당신이 뜻하는 바는 반드시 이루고야 만다라는 개념입니다. 여전히 아직 이해가 제대로 안 되죠. 자, 그래서 하느님이 원하시는 특별한 은사, 그리고 그리로 사람을 부르는 소명은 언제나 완성되기를 기다리는 빈 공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해를 쉽게 하도록 하나의 이미지를 그려드리겠습니다. 자, 하느님께서는 커다란 그림을 그릴 자리를 마련해 놓으신 겁니다. 마치 그런 대성당 같은 데 보면 모자이크화라고 있습니다. 그건 작은 돌조각들, 다양한 색깔을 지닌 작은 돌조각들을 색깔별로 모으고 적절히 배치해서 커다란 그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가끔씩 그런 거 보면 신기합니다. 멀리서 보면 그림인데 가까이 가서 보면 그냥 한 개 돌 조각이에요. 타일 조각. 네. 그걸 교묘하게 배치를 해서 커다란 그림을 하나 만들어내는 거죠.
뭐 성당마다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를 떠올려 보셔도 큰 무리는 아닙니다. 유리 조각 하나하나는 고유한 색깔을 지니고 있지만 그걸 아주 적절하게 배치해서 모아놨을 때 막 성경의 한 장면을 그려내기도 하는 어마어마한 성화가 되는 거죠. 대구 신학교 한번 구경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유스티노 신학교 안에 대성당 신학생들이 미사 드리는 곳 양쪽 옆에는 이 성경 이야기가 스테인드글라스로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한번 기회 되면 가보면 좋은데 잘 일반인들한테 개방하는 일이 잘 없죠. 성소주일이 아닌 다음에, 그죠? 옛날에는 그랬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배움이 부족했습니다. 글도 모르고 성경도 비싸고 일반 사람들이 범접할 수 있는 범주의 책이 아니었어요. 그럼 어떻게 교리를 배우느냐? 이제 사람을 데리고 성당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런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겁니다. 저거는 무슨 뜻이고 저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장면이고 예수님은 저렇게 고생하시다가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하면 이제 사람들이 아 하고 배우는 거죠. 하느님은 그렇게 커다란 모자이크를 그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하나하나의 조각들을 선별해서 그 그림에 맞춰나가고 계십니다. 이 작업을 하느님은 조급하게 안 해요. 영원을 두고 하죠. 느긋하게. 저도 그래서 강론을 느긋하게 하려고요. 뭐 듣기나 말기나 주무시기나 졸기나 뭐 상관없습니다. 그 중에 듣는 사람 조각 하나 모아서 제 오늘 아이고 오늘 강론 성공했네 하는 건 한 사람이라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안 들으면 어쩌겠어요. 그죠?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좌절하고 실망할 게 뭐가 있습니까? 문제는 당신의 손에 드는 조각이 당신이 처음에 들 때는 가장 찬란한 당신이 예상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그림 가운데 그 푸른 눈의 색깔을 낼 만한 푸른 조각을 손에 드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붙이려고 가져가는 동안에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 조각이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빛을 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찬란한 아름다움을 표현하도록 하느님께서 조성하시고 만들어 놓은 조각인데 가져가는 동안에 뭔가 안에서부터 변질이 돼서 검댕이 묻고 아주 더러워서 못 쓸 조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 맞춰보시다가 에이, 니는 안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반대도 있습니다. 야는 그냥 평범한 조각으로 쓰려고 그림에 갖다 붙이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찬란한 빛을 내기 시작해. 어, 뭐야 이거. 야는 여는 너무 아까운 조각인데 하고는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어, 야는 내가 미처 생각 못했는데 야, 요 머리에 있는 보석 표현하는 데 쓰면 제일 좋겠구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조각들은 끊임없이 변동하는 변덕스러움의 절정을 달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마음만 봐도 그렇죠. 어제까지만 해도 하느님께 열심하겠다 하다가 오늘 또 욕심 때문에 자빠졌다가 또 내일 뉘우치고 회개했다가 그 다음날 또 마누리하고 싸워갖고 마음이 막 시궁창이 돼 있습니다. 그죠? <laughs> 예? 우리 마음이 어디 고정된 적이 있었습니까? 근데 그것도 그래요. 마음은 훈련되는 겁니다. 육체도 훈련되듯이 영혼도 훈련된다고요. 악습에 꾸준히 빠지는 사람이 잠깐 선을 흉내낼 수 있겠죠. 하지만 금방 다시 악습으로 빠져듭니다. 자기가 늘 해오던 짓이니까. 누군가를 험담하고 뒷담화를 하는 사람이 잠깐 뭐 예를 들어 신부님 강론을 듣고 아이고 저러면 안 되겠다, 맞다 맞다, 아이고 내 적하다가 이 새치혀가 마치 말의 고삐처럼 온 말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내 이 온 존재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텐데 차라리 침묵을 지키고 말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 결심을 다지죠. 근데 그게 됩니까? <laughs> 친구만 만나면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 해왔는데 안 된단 말이에요. 술 좋아하는 사람이 뭐 어느 날 한 날 아이고 이제 막 아이고 내 이제 어 취해갖고 막 그 다음날 주사 부리고 막 다음날 토해가 막 방바닥에 개 낳는 기라 아침에 일어나는데 막 이 토한 게 묻어가 쩍 하고 떨어집니다. 으씨 내 이래가 안 되겠다 해갖고 이제 그날 결심을 하고 이제 그 다음날부터 해장술을 마시죠. 사순기간 동안 안 먹겠다고 선언해가 사순기간은 안 먹. 근데 그건 무엇을 위한 거예요? 부활 때 더 맛있게 먹으려고. 그래서 영혼도 적절한 훈련을 통해서 좋은 선습관을 꾸준히 갖춰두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옛날에 성당 다녔다고 언젠가는 성당 돌아올 것 같아요? 아니에요. 지금 쌓이고 있는 습관이 적지 않은 부분을 좌지우지하게 될 겁니다. 십 년을 안 나가던 성당은 암만 어릴 때 나가서 기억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나가기에는 굉장히 껄끄러운 곳이 됩니다. 좀 미흡하나마 그래도 꾸준히 붙어있던 사람은 그래도 그 성당 안에서 회개하고 뉘우칠 기회를 더 자주 많이 얻게 되겠죠. 하느님은 계속해서 그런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뜻하는 첫 큰 그림에 맞는 적절한 모자이크를 항상 찾아서 거기에다가 그날 그날 배치하시는 겁니다. 아이고 이 영혼 오늘 이제 생이 마무리됐네. 한번 보자. 네 영혼의 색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그래 니는 좋은 데 가라. 세상에서는 비록 천덕이로 사람들에게 치임받고 그렇게 살았겠지만 네 마음속에 들어있는 영혼의 빛은 정말 찬란하구나. 내 마음에 든다. 좋은 곳으로 가거라.
야, 니는 세상에서 내 좋은 거 다 줬잖아. 돈도 주고 뭐도 주고 명예도 주고 니 색깔이 와 이랬노? 와 이리 꾸지리하노? 에이. <laughs> 하느님은 아쉬운 게 없죠. 하느님은 영혼을 지고 활동을 하십니다. 그죠? 막 잠이 오죠. <laughs> 주무셔도 됩니다. 네. 눈이 슬슬 감기신다. 그런 의미로 당신의 은사와 소명의 자리가 절대로 철회되지 않는 겁니다. 당신이 처음에 계획한 그 그림의 이미지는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죠. 한국 교회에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할 한 사제가 필요했던 하느님이라면 그 자리에 이 당신이 처음에 의도했던 사제가 들어온다면 기쁨이겠지만 그렇게 안 되고 중간에 환속을 해버리면 그 자리 자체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자리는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다시 메꿔질 자리라는 거죠. 그런 하느님의 조각 가운데에는 당신의 명을 충실히 이행하도록 부름받은 백성이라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유대인들이었어요. 그게 오늘 이독서에서 나오는 바오로 사도가 가슴 아파하는 곳입니다. 내 살붙이들을 시기하게 만들어서 그들 가운데 몇 사람만이라도 구원할 수 있지 않을까 가슴이 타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가톨릭 신앙으로 부름받은 우리 가운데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의 소중함도 깨우치지 못하고 습관과 같은 신앙이 그냥 젖어가지고 일상은 오히려 어두움으로 점철시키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몇이라도 몇이라도 이 말씀에 물들여서 삶을 개선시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반대로 행동하고 말았습니다. 자기에게 다가온 메시아를, 구세주를 선동하고 험담하고 악평을 늘어놓고 결국엔 죽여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그 자리가 원래는 이 보석이 빛을 내어서 그 자리를 가장 찬란하게 메꾸도록 남겨진 그 자리가 우리한테 선물된 거예요. 오늘날의 우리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의 그 찬란한 자리가 선물되어 버린 겁니다. 지금 제 얘기가 아니고 바오로 사도의 얘기예요. 하느님의 은사와 소명은 철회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선물된 겁니다. 하지만 바오로 사도에 따르면 하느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당신 민족의 진정으로 영광스러운 자리는 아직도 본질 그 자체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처음에 불렸던 그 백성이 차지할 영광의 자리가 아직 비어 있는 거죠. 따라서 유대인들은 언젠가는 하느님께 돌아와서 그 자비를 입게 될 것을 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로 우리가 어쩌자는 말인가? 현대 우리들에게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이 모자이크 이야기가 뭘 시사하는가?
흔히 지금의 가톨릭 신자들은 우리는 왜 뭐라고 합니까? 큰 집이라고 부르죠. 개신교 신자들은 작은 집. 그 안에는 어떤 게 들어있어요? 모종의 자부심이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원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건 언제라도 자칫 잘못하면 뭐로 바뀌죠? 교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이 시대에 하느님께 선택받은 신앙인으로 스스로를 자신하기가 굉장히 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조의 근거가 되는 건 뭐냐? 법 지킨다 이거죠. 나 주일 미사 빠진 적 없다. 사실 가톨릭 교회는 맞습니다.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내려오는 그런 특징을 가진 하느님께서 만드신 교회가 맞죠. 문제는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그 가톨릭 교회라는 퍼즐의 자리, 모자이크의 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체적이고 실천적으로 채워야 하는 것은 지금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라는 거죠. 그냥 세례를 받고 교적을 갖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자동으로 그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게 아니라 성경에 나오잖아요. 주님, 주님 한다고 해서 너희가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를 모른다. 내가 원했던 너희의 삶의 족적은 이런 이런 것들이었지 그냥 율법적 준수만 충실히 지킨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누구신지를 올바로 알고 그분을 진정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가장 바람직하고 좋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었지만 자신들의 과오로 그 자리를 스스로 밀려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런 일은 지금이라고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에 충실하지 않고 엉뚱한 일에 사로잡혀서 허송세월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유다인들을 배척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도 같은 취급을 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예정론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하느님의 자비를 굳게 신뢰하고 비록 이 어두운 세상의 온갖 현실 속에서도 당신의 말씀을 충실히 따르고 믿고 지키고 세상을 바꾸어 나간다면 하느님의 자비는 우리에게 기꺼이 선물될 겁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